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더 나은 제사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말씀해 줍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사 장에 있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말해주고 있는데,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말씀해 줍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기 때문에 농산물을 드렸습니다. 아벨은 양치는 자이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습니다. 저들이 드리는 제물의 종류에는 하자가 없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 절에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아벨의 것은 받으시고 가인의 것은 안 받으셨다. 왜 그러셨을까요? 저들이 드리는 제물의 종류에는 하자가 없지만 저들이 드렸던 제물의 품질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같은 것이라도 품질에 따라 그 가격 차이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짝퉁과 진짜와 차이는 엄청난 거죠. 하나님은 좋은 품질의 예물을 기뻐하십니다. 좋은 품질의 예물을 드렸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마음이 좋은 마음의 품질이 있다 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건 뭐냐? 이게 바로 믿음이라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가인의 예물을 왜 받지 않으셨을까요? 창세기 사 장 삼 절에 가인은 여러 해 지난 후에 땅의 소산을 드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분명히 구별되어 거룩한 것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근데 구별되지 않는 것을 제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잠언 삼 장 구 절에 내 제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부유해서 창고에 가득히 채워지고 포도주, 그 기쁨이 넘치는 삶을 영위하리라 하는 이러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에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은 뭐냐? 좋은 고운 고리, 고, 가루로 떡을 만들면 떡도 거룩하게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이요. 그 뿌리가 거룩한즉, 뿌리가 거룩하다는 믿음의 바탕이 좋다 말이야. 믿음의 그 마음의 품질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 나타난 것도 좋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초실절을 여호와께 그 기념으로 항상 드렸습니다. 초실절 날은 한, 한 해의 첫 곡식을 그 볏단을 갖다가 제단에 가서 제사장이 요제로 흔들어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 초실절이 신약에서 뭐냐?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을 말씀하여 부활의 첫 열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이 드린 제물의 품질은 뭐였습니까? 사 절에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말에는 단수와 복수의 구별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 King James Version은 The firstlings of his flock. 이 말은 양떼들의 첫 새끼 드리라는 거예요. 한 마리를 드린 게 아니고 여러 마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오직 생축의 첫 새끼는 여호와께 돌릴 첫 새끼라 우양을 물러나고 여호와의 것이니 첫 것이 여호와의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는 여호와 것이라. 신명기 십오 장 십구 절은 너는 우양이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는 털을 깎지 말고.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것은 거기에 일시켜서 쟁기를 갈게 하거나 짐을 옮기게 하지 말고 양의 첫 새끼는 털을 깎지 말라는 거예요. 음? 나실인의 삼손, 그 나실인 삼손 머리털 못 깎겠죠. 그러나 어, 그 유혹에 빠져서 머리를 깎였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 아닙니까? 자, 왜 아벨의 제물을 하나님 기뻐 받으셨을까요? 아벨의 제사, 그 하나님께 드리는 어, 어, 예배는 믿음으로 드린 제사였습니다. 그 바탕이, 뿌리가 믿음이었죠. 마음의 품질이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의 품질이 좋은 것으로 드리니까 아벨의 제물은 뭐였냐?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드렸고 그 품질, 제물의 품질이 좋은 것이었다. 첫 것을 드렸다는 거야.
예물의 필수 요건은 뭐냐? 받는 자가 좋아하는 것으로 드려야 됩니다. 받는 자가 받으나 마나 하는 걸 드려봐야 무슨 기뻐할 것이 있습니까? 좋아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드리는 자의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받는 자는 좋아하는 것으로 드려야 되고 드리는 자는 정성을 들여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그래서 어떻게 드려야 하느냐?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게 주신 복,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음? A free will offering in proportion to your blessing the Lord God has given to you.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의 분량대로 기쁜 마음으로 free will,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라 하는 거죠. 그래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각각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릴 것이니, 아 이걸 드려야 되겠다 정해놓고는 중간에 변해서 인색해서 아까워서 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강요해서 하지 말고 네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시는지라. 네. 그 다음에 구별된 것을, 거룩한 것을 드려야 됩니다. 음, 구별된 것을 드린다는 건 가장 귀하고 좋은 것을 구별하여 드린다 하는 것이 거룩한 것을 드리는 거죠. 그 말은 또 뭐냐? 준비해서, 미리 준비해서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어린 양을 잡았죠. 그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의 피를 드렸는데 그때 그 어린 양을 오 일 전에, 어, 잡기 전 오 일 전에 지정했습니다. 그래 미리 준비해서 관찰하고 간직했다가 드렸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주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도 미리 다 준비해서 드려야 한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구별하여 드립니다. 구별된 것을 구별하여 드린다는 것은 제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구약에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다섯 가지. 오늘날 헌금에도 종류가 많습니다. 십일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주일 헌금, 기쁨으로 주의 전에 나갈 때 거저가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주일 헌금. 감사헌금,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에 감사함에 감사헌금을 드리는 것. 절기헌금, 성탄절, 부활절, 추수감사절 등등 드리는 것. 기타 헌금, 건축헌금, 성경헌금, 구제헌금, 지정헌금 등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걸 구별하여 드려라 하는 이런 말씀. 다 합해서 하나로 드리지 말고 이런 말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뜻과 정성을 다해 드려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을 한 그 헌금께에 넣는 걸 보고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자, 이리 와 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연보궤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저희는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도 자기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으니라 하셨습니다. 얼마나 그 과부를 칭찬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칭찬한 그 과부, 그 본인은 물론이로니와 그 자손들이 축복받지 않았겠어요? 정성을 다해 드린 바나바의 헌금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 구브로에 난 레위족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 번역하면 권위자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밭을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이 바나바는 참 어, 어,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바쳤죠. 그랬더니 이 바나바는 바울을 제자들에게 소개해 줍니다. 처음에 바울이 그 믿는 자를 잡아 죽이는 그 풍문만 듣고 바울이 변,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걸 모르고 아, 만나기를 꺼려 하니까 바나바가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처음으로 예루살렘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된 최초의 목회자입니다. 그러니까 넘버 일 호 목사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바울을 초청해서 함께 사역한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목회자의 일을 했습니다. 한 교회에서. 그리고 바울과 함께 세계 최초의 선교사로 나갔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그 일들을 많이 했던 바나바입니다. 그 바나바는 마가, 어, 마가복음 저자가 마가의 삼촌이었습니다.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 알죠? 이 가족들이 다 그래도 부요했던 것 같습니다. 부요한 그 바나바, 정성을 다해서 겸손히 들었고 그 겸손한 삶을 살았던 아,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를 일컬어 권위자라 했으니까 권위자라는 거는 권위가 높은 자라는 거는 권면과 위로의 사람이라 하는 이란 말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바나바. 이 바나바는 성경의 사도행전에 이렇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요즘에 가장 교회에서 필요한 사람이 바나바 같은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바나바 같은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고 우리로 인해 교회가 부흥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자, 바나바가 이렇게 칭송을 받으니까 옆에 보고 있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했던 것 같아요. 아, 우리도 그 밭 팔아서 내야 되겠다 하고 어, 그걸 작정을 했는데 중간에 아까워가지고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그 아내도 알더라. 그러니까 함께 그렇게 숨겼습니다. 그, 그래서 바, 사도들을 발 앞에 두니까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임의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느냐. 사람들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음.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그래서 이 아나니아는 그 즉시로 거기서 즉사했습니다. 그 이후에 삽비라 아내가 와서 아, 똑같은 물어보니까 똑같이 대답하니까 아내도 죽게 됐습니다. 이 엄청난 어, 사건이 우리에게 큰 경종이 돼서 우리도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주님이 존, 주님이 원치 않은 제사는 어떤 거냐? 주님이 세례 마태를 부르실 때에 마태는 세리였기 때문에 그저 평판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마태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청했는데 그걸 본 바리새인들이 막 비, 비판했습니다. 왜 죄인과 함께 하냐? 그때 예수님께서 마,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하고 새 사람 만들기 원하셨습니다. 마태를 불러서 마태를 참 주님의 제자 열두 제자를 하나로 세우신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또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삭을 따먹을 때 배고파서 이삭을 따먹었죠. 지난주에 설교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죄를 죄로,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원치 않는 제사를 지르는 바리새인 이런 같이 음, 아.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바리새인들아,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 드리는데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의와 인과 신을 버리지 말라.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원하신 제사는 어떠한 제사인가? 몸으로 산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무엇을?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선하다는 것은 good, 기뻐하다는 베러, 온전하다는 베스트. 이걸 잘 분별해서 하나님 제일 좋아하시는 걸로 하라는 거예요. 응? 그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뭐냐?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좋은 것을 드려야 하는 거 압니다. 그러나 예물도 하나님이 우리의 예물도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시간도 원하시죠. 자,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시간일까요? 우리의 물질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고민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 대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내 물질보다도 나 그, 더 기뻐한 것은 내 시간을 원하시는구나 하고 제가 세상 일을 버리고 목회자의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자, 왜 그랬습니까? 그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내 물질에 원하는 건 십분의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 시간에 원하는 것은 칠의 일입니다. 칠 일 중에 하루입니다. 그걸 생각하니까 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것은 시간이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시간, 시간을 바쳐서 주님의 전에 나가서 예배하고 또 주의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는 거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어. 그래서 그보다 또 시간보다 더 기뻐하는 건 뭐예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제일 기뻐하는 것은 내 자신을 헌신하는 이런 것입니다. 이런 헌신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어떻게? 기분 좋을 때, 기분 나쁠 때 아니고 항상 찬미의 제사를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라. 이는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찬미를 하나님이 찬양하십시오. 내 마음이 기뻐집니다. 어, 그러면은 그 찬미의 입술이 열매를 맺습니다. 무슨 열매를? 전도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행의 제사를 드리는 히브리 십삼 장 십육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기뻐하는 제사라는 거예요. 베러. 하나님 더 좋아하신 거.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자, 가인과 아벨의 제물, 가인의 제물을 안 받으시니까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가인이 왜 이랬을까요? 그러지 않고 가인이 만약에 이게 아, 자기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제사를 드리라고 노력하고 바뀌었으면 하나님이 그 아벨보다 가인을 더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음, 가인의 제물을 더 받으시지 않으실까요? 그런데 가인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 갈 길로 가버린 겁니다. 그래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쩌미뇨? 안색이 변하면 어찌며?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 앞 문에 엎드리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가인은 자기 갈 길로 가가지고 아벨을 끌어내가지고 들로 가서 돌을 쳐 죽였습니다. 아, 돌로, 아, 돌로 줬는데 낫으로 줬는데 모르지만은 아무튼 쳐 죽였습니다. 자, 살인을 범했습니다.
악과 선의 결과 가인은 최초의 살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동생 아벨은 형으로부터 살해당함을 순교의 길을 가게 됐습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에 셋을 주셨습니다. 셋을 주셔서 그 후손들이 쭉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녹, 에노스, 그리고 이쪽에도 에녹, 라멕, 삼 대와 칠 대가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텐데, 삼 대 셋의 아들 에노스는 그 이름이 병약한 자, 음, 병든 자, 약했단 말이죠. 몸이 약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때 성경에 보면 비로소 사람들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내가 약하다, 내가 뭐 부족하다, 여러분 너무 어, 어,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 축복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니다. 이럴 땐 그 후손들이, 에노스가 애를 못 낳아가지고 에노스 낳아가지고 그 후손들이 결국 칠 대, 아담은 칠 대 손에 가면 에녹이 낳았습니다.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까지 살았는데 삼백 년 동안, 그 후 삼백 년 동안 므두셀라를 나눈 하나님께 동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더니 죽지 않고 천국으로 올라왔던 최초의 승천자가 되었습니다. 이 축복의 계열입니다. 그러나 아예 가인은 최초의 살인을 했고 에녹을 낳았습니다. 그 에녹을 낳고는 뭘 했느냐? 에녹성을 쌓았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고 그랬어. 그런데 자기가 자기를 보호하려고 성을 쌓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이 나의 성을 쌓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이런 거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 그랬더니 에녹의 그 칠 대에는 라멕이 있는데 후손의 라멕에는 최초의 두 아내를 둬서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죠. 그리고 최초의 보복살인을 합니다. 어떤 살인이냐? 소년이 자기를 좀 상함을 줬어. 얼마나 상했는지는 모르지만은 보복을 해가지고 그걸 죽여버린 겁니다. 보복살인을 한 거예요. 얼마나 악한 이 계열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악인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선인의 길을 가시겠습니까? 선인의 길은 축복의 길이요, 악인의 길은 저주의 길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벨을, 아, 가인을 불러서, 가인을 죽이고 난 다음에 불러서 하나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니까 가인이 뭐라고 하냐, 내가 알지 못하냐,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음, 이게 뭐 자기가 죽여놓고 모른다고 내가 지킨 자입니까? 이렇게 거짓말합니다. 거짓말하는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아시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 내게 호소하느니라 말씀해 줍니다. 뭐라고요? 핏소리가 어디 죽은 사람 피가 소리를 냅니까? 근데 핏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한다고 그랬습니다. 핏소리가 말한다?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오늘 말씀입니다. 저가 죽었으나, 이미 죽었잖아요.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응? 말하려면 살아있어야 된다는 말씀 아닙니까? 살아있다는 거예요. 응? 그럼 믿는 자는 죽는 것이 아니고 자는 겁니다. 마태복음의 이십삼 장 이십, 아, 삼십오 절에는 우리 주님께서 아벨의 피로부터, 아벨의 그 순교의 피, 그 다음에 사갈의 피까지 땅 위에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에게 돌아가리라. 그 순교자를 죽인, 아, 순교자를 만든 너희들 죽인 자들, 그 피가, 피값이 너에게 돌아가라. 그 사람들이 아니고 그 후손들 너에게 돌아가리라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신실해야 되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악을 떠나고 의를 행해야 돼야 된다는 말씀이죠. 계시록 육 장 구 절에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그래서 성경의 계시록에는 인 떼는 재앙과 나팔 부는 재앙, 어, 그 다음에 대접 솟는 이 세 가지가 연속으로 계속 나오는데, 다섯째 인을 뗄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사람은 누구냐면 순교자라는 거예요. 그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가로되, 이미 죽었는데 그 사람 그러나 죽지 않고 제단 아래서 큰 소리로 불러 외친단 말이에요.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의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시기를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합니까? 우리 빨리 심판 신원하여 주십시오 하는데 아직 기다려도 대답이 없습니다 하니까, 아, 주님이 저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흰 두루마기를 입혀 주셨죠. 이 흰 두루마기를 입힌 자가 어떤 자들이죠? 우리 주님의 혼인잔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흰 두루마기를 입은 자들이요. 자, 너희가 잠깐 동안 쉬어라. 저희 동무 좋은 형제도 자기처럼 죽임을 다 그 수가 차이까지 하라 하시더라. 이게 차이 수가 찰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라. 바로 지금 이때가 어, 지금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순교의 길, 주님이 내 몸을 원하시면 기쁨으로 바치리라 하는 순교의 길, 이거 바로 축복의 길입니다. 죽어도 사는 길입니다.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여섯째 인을 때는 천지가 그냥 혼동되며 지진이 나고 해가 청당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된다. 지금 이 세상에 일어나는 징조를 보니까 다섯째 인과 여섯째 인을 뗄 때 이러한 상황이 점점 가까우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는 그러므로 믿음의 정죄를 지키면서 신실한 주님의 믿음의 사람들, 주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여러분 대답이 무엇입니까? Yes 하면서 하나님 산제사의 예물 제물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길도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도 주시옵소서. 그래서 흰 두루마기로 주님 재림하신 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여 신부로 단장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바른 삶을, 진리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그러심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